결혼 준비하느라 정신없지? 네, 어머님. 이제 하나씩 정리해가는 중이에요. 근데 말이다. 우리 집은 뭐 너도 알다시피 좀 빠듯해서 결혼식이며 예단 예물 같은 건 니들이 알아서 해야 해. 아, 네. 괜찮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 나도 도훈이한테 들어서 알고는 있다만 그래도 내 입으로 말은 해야지. 괜히 그래도 뭐 좀 해주겠지 기대했다가 실망하면 안 되잖아. 우리 집 형편 말해 뭐하니. 도훈이 버는 돈이 수입 전부인데. 그래서 그냥 딱 현실적으로 하기로 했어요. 맞아요, 어머님. 생각해 주시는 것만으로 감사합니다. 요즘 애들은 결혼 앞두고 부모한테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난리라는데 그나저나 네 친정에선 뭐 좀 해주신다시니? 아, 저희 부모님은 뭐라도 보탤 수 있는 거 있으면 말하라고 하세요. 어머, 그래? 그래서 뭐 해달라고 했어? 아니요. 그냥 도훈 씨랑 저랑 둘이 모은 돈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해요. 저희 힘으로요. 키워주신 것만도 감사한 일이니까요. 지수 참 현명하지, 엄마? 그니까 네가 더 잘해. 괜히 결혼해서 고생시켜 욕먹지 말고. 그런 일 없을 거예요. 그래, 그래. 아무튼 우리 집은 진짜 아무것도 못 해줘. 미안하다, 지수야. 엄마, 미안하긴. 지수도 다 이해한다잖아. 우리가 잘 맞춰나가면 되는 거지. 잠시 후. 오늘 어머님 말씀 좀 의외긴 했어. 어떤 부분이? 애초에 도움받을 생각 없긴 했지만 그래도 하나도 못 해준다 딱 잘라 말하시니까. 그래도 우리 엄마 아빠는 뭐라도 필요한 거 있음 언제든지 말해라 그러시잖아. 뭐 해준다고 해놓고 못 해주는 게 더 나쁘지 않아? 난 엄마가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아예 안 된다고 못한다고 한 거. 마음이 상한 건 아닌데 뭐랄까 설명하기 좀 복잡해. 사람이 왜 그런 거 있잖아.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고.
왜 또 감정적으로 나와? 결혼은 현실이라며. 나도 알지. 근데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도 뭐라도 도울 수 있으면 도와주겠다고 하시는 거잖아. 부모 마음이 그런 거 아닌가? 그니까 너희 집은 도와줄 수 있고 우리 집은 아니잖아. 그걸 꼭 콕 집어서 말해야 되겠어? 없는 형편이라는 거 굳이 대놓고 얘기한 엄마 마음은 생각 안 해? 나도 좀 자존심 상하는데. 형편 얘기가 아니라 태도 얘기야. 최소한 마음은 도와주고 싶은데 어려워서 미안하다. 이런 말이라도 듣고 싶었나 봐. 그걸 기대한 네가 순진한 거지. 뭐? 벌써부터 이러면 결혼하고 나선 더 예민해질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고부 갈등 예고편 같달까. 지금 그게 농담이야? <laughs> 진지하게 받아들이진 마. 그건 그렇고 결혼 준비 반반 하자는 거 생각해봤어? 그게 잘 정리만 되면 합리적인 게 맞는데 딱딱 반으로 자르기가 애매한 것들이 좀 많지 않아? 음, 그래서 그렇게 하자는 거야. 반반 리스트 내가 만들어봤으니까 집에 들어가서 한번 보고 네 의견 얘기해줘. 근데 뭐 얘기 따로 할 것도 없을 거야. 아주 합리적으로 칼같이 나눠놨거든. 오케이. 들어가서 엄마랑 같이 검토해볼게. 그날 밤. 그래가지고 얼굴이 찌그러지겠니? 어디 인상 더 써봐라. 곧 결혼할 애가 얼굴에 주름 잔뜩 생기게 표정이 왜 그래? 엄마, 이거 봐봐. 도훈이가 보낸 결혼 준비 리스트야. 합리적으로 반반하자면서 직접 만들었다는데. 그래? 어디 한번 보자. 음, 예식장 대관료, 반반 부담, 뭐 그럴 수 있지. 예복 준비, 신랑 신부 각자 자기 거. 이게 반반이야? 양쪽 예복비 산출해서 반으로 나누는 게 반반 아니야? 설명 써 있잖아. 신랑은 예복 한 벌이면 되는데 신부는 웨딩드레스에 피로연 드레스에 여러 벌 필요하기도 하고 여자께 더 비싸니까 이걸 반반하는 건 말이 안 된다고 따로 하는 게 맞대잖아. 그건 뭐 그렇다 치고 계속 봐봐. 신혼여행 경비 반반, 단 지수 마일리지 많으니까 그거 쓰고 남은 돈을 반반. 어? 이거 좀 이상하지 않니? 내 마일리지 쓰는 것도 내 돈 쓰는 거 아닌가? 그럼 비용에 포함해서 산출해야 되는 거 맞지? 내 말이, 예. 샘에 안 밝은 나도 이렇게 눈에 보이는데 넌 오죽하겠니?
그거 말고도 많아. 필요한 식사 비용은 우리 집 손님이 더 많을 거니까 각자 계산하자는 거. 뭐, 이건 그렇다 치고. 웨딩 사진은 자기는 안 하고 싶었는데 촬영 내가 하자고 했으니까 그 비용은 내가 내는 게 맞대. 이게 합리적인 반반인가? 집값은 반반으로 하자면서 혼수는 또 다 여자가 하는 거라고? 돈이 얘 요즘 애들 맞니? 왜 이러니? 엄마, 내가 도훈이 좋아하는 것도 맞고 도훈이 어렵게 자라서 돈 쓰는 거에 예민한 것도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 너 항상 그랬잖아. 도훈이 짠돌이 수준이 가끔 창피할 때도 있다고. 그게 내가 덜 성숙해서 그런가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근데 지금 이거는 아무리 봐도 합리적인 게 아닌 것 같아. 결혼이라는 게 이렇게 계산기 두들겨가면서 해야 되는 건 맞아? 너 솔직히 말해봐. 좀 정 떨어졌지? 응. 나 지금 진심으로 이 사람이 맞나? 그런 생각이 들어. 그래도 뭐, 그래서 어쩔 건데. 일종의 테스트? 그래서 나도 만들었어. 도훈이가 만든 거보다 더 정확하게, 더 합리적으로. 한쪽이 유리하거나 불리하지 않게 아주 칼같이. <laughs> 그래야지. 그게 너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려고. 며칠 후. 네가 준 거 보고 부족한 부분들이 눈에 띄어서 나도 만들어봤어. 그래? 그래야지 서로 공평하게. 어디 보여줘봐. 신혼집 매매가 오억 기준 이억 오천씩 부담. 명의는 당연히 공동명의. 복비, 등기, 취득세 등 기타 부대 비용도 반반? 야, 너 완전 꼼꼼하다. 나는 이런 것까진 생각 못 했는데. 예식장 대관료 및 식사비는 하객 기준으로, 단 본인 하객 리스트는 각자 작성. 초과 시 초과분 본인 부담. 그래, 이것도 맞는 말인데. 예복비는 전체 산출 후에 반반하는 건 말이 안 되지 않아? 신랑이 너무 불리하잖아. 그런 데서 양보하기 시작하면 나중에 스텝 꼬여. 일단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뭐, 일단 알겠어. 나중에 따질게. 양이 너무 많다. 집에 가서 천천히 볼게. 근데 이건 또 뭐야?
이건 결혼 후에도 반반으로 해야 되는 일. 가사노동, 각자 주 삼 회 청소기 돌리기, 주 이 회 화장실 청소, 주말 분리수거 번갈아 가기. 밥은 한 명이 하면 설거지는 상대방. 안 지키면 벌금 오천 원씩 공동생활비에 자동 적립. 생활비도 관리비에 통신비, 고양이 사료까지 전 항목 리스트 작성해서 월 고정비 산정? 더 있어. 임신이나 출산 시에 출산 관련 병원비, 산후조리비도 반반. 이건 내가 양보한 거야. 명절에 제사나 시댁 방문, 경조사 참석은 연 사 회로 한정, 가사노동 발생 시 시급 계산하여 절반 지급? 응. 명절 선물이나 교통비도 공동 부담이야. 십 원 한 장도 나눠서. 지금 대충만 봐도 지수야, 이건 좀 심한 거 아니야? 왜? 네가 한 리스트가 빠진 항목도 많고 불합리한 게 많아서 내가 더 꼼꼼하게 한 거야. 뭐 문제 있어? 아, 진짜 이렇게까지 계산적으로 나올 줄 몰랐네. 그건 내가 할 말 아니야? 네가 먼저 그렇게 했잖아. 됐고, 이 얘기부터 해보자. 집. 집이 왜? 내가 너 화장실 갔을 때 너 휴대폰에 온 문자 봤어. 무슨 문자? 세입자가 월세 입금했다고 보냈던데 잘못 온 거라고 뻥칠 생각 마. 그 전에 주고받은 내용까지 내가 다 봤어. 너 뭐야? 월세 받는 집에 있어? 왜 말 안 했어? 아, 결혼을 하면 아무래도 여자들은 임신에 출산에 육아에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못하게 될 가능성이 높잖아. 그래서 나는 미리미리 준비했어. 월급 다 모으고 적금 들고 청약 뽑고. 그래서 빌라 하나 내 이름으로 샀어. 일종의 보험 같은 거지. 그럼 여기 리스트에서 우리 집 구하는 항목은 빼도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반반이라도 나는 이억 오천 없어서 대출 받아야 되는 건데. 그러면 그 대출이자는 네가 갚는 거지. 우리 반반 비용이랑 상관없이. 그러니까 알겠는데 너 있다는 그 집, 거기 우리가 들어가면 집 구하는 비용은 빠지는 거잖아. 이거는 내 보험 같은 거라고 내가 분명히 말했을 텐데. 말 안 한 것뿐이지 거짓말한 건 아니기 때문에 난 너한테 떳떳해. 이건 앞으로도 잊어줬으면 좋겠다. 너하고는 상관없는 거니까. 이 집 때문에 문제가 생기든 뭐가 됐든 내가 알아서 할 거거든. 아, 잘 모르겠다. 일단 나 좀 생각 좀 하고 연락할게.
며칠 후. 여보세요? 나다. 잘 지내지? 네, 어머님. 무슨 일이세요? 별일은 아니고 그냥 우리 도훈이한테 뭐 좀 들었는데 확인 좀 하려고. 뭘요, 어머님? 네 명의로 빌라가 있다며? 세놨다고? 네. 작은 빌란데 산지 몇 년 됐어요. 세상에, 너 참 속도 깊다. 그런 얘기를 왜 이제서야 해? 아니, 나는 네가 그냥 평범한 집 딸일 줄 알았잖니. 그래서 그랬지. 그랬다는 게 무슨 말씀이신지. 지난번에 내가 막 너무 생각 없이 얘기했지? 결혼 준비, 예단 예물 이런 거 다 니들이 알아서 하라고. 네, 도훈 씨랑은 이미 정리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니까 그땐 내가 몰라서 그랬고 이젠 얘기가 좀 달라졌잖니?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지. 예단 말이야. 안 하는 건 좀 그렇고 기본만 하자. 내가 리스트 보낼게. 너무 거창하진 않게. 그리고 혼수도 내가 지금 알아보고 있다. 요즘은 어떻게들 하는지. 갑자기 왜요, 어머님? 그런 거 다 안 하고 저희 꼭 필요한 것만 하기로 했는데요. 아유, 예. 사람 마음이 어디 그러니? 없다, 없다 하다가 막상 있는 걸 알게 되면 그래도 다들 기대하지. 나도 내 며느리가 빈손으로 시집 왔다는 소리는 듣기 싫어서 그러는 거야. 너도 이해하지? 어머님, 갑자기 이러시는 이유가 제 빌라 때문이에요? 너도 알잖아. 내가 너 예뻐하는 거. 내 말은 그냥 네가 능력 있는 사람인 걸 알았으니 거기에 걸맞게 행동해주면 좋겠다는 거야. 무슨 말씀이신지 너무 확실히 알겠네요. 그래, 역시 똑똑하네. 센스 있지, 우리 며느리. 조만간 날 잡아서 상견례 전에 얼굴 한번 다시 보자. 예단 얘기도 자세히 하려면 만나서 해야지. 네, 알겠습니다. 아, 이 인간들이 미쳤나 진짜. 그날 저녁. 어머님한테 전화 받았어. 아, 그래? 예단 얘기하시던데? 갑자기 말 바뀌셔서 좀 당황했어.
아, 그건 네가 좀 이해해줘. 엄마 입장도 있는 거잖아. 솔직히 그동안 네가 그런 자산이 있는지 몰라서 엄마도 마음의 준비를 못 하셨던 것뿐이야. 결혼 준비 하나도 못 도와주니까 알아서 하라고 성그시던 분이 갑자기 예단을 해야 된다는 게 이치에 맞니? 지금은 사정이 다르잖아. 솔직히 안 그러냐? 엄마도 그전에는 너 봐주느라 그랬던 거고. 이렇게 된 이상 우리 엄마 입장에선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머님은 그렇다 치고 네 생각은 뭐야? 똑같이 그렇게 생각해? 아니, 난 좀 달라. 그렇지? 도훈 씨 그런 사람 아니지? 나는 너 그 빌라 우리 엄마한테 드리면 어떨까 생각해. 지금 뭐라고 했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야 젊으니까 앞으로도 돈 계속 벌 수 있고 빌라 그까짓 거 금방 살 수 있잖아. 근데 엄만 다르시니까 이제 나이도 있으신데 계약 끝날 때마다 보증금 올려줄 걱정, 이사 다닐 걱정, 이젠 더 이사 다니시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엄마 그냥 드리고 우리 둘은 아예 새로 시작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이걸 지금 진심으로 얘기하는 거야? 장난이 아니고? 이게 어떻게 장난이야. 당연히 난 진심이지. 우리가 앞으로 행복하게 살려면 부모님도 편해야 되잖아. 내 말 이해 안 돼? 엄마 편하게 모시고 우리는 진짜 우리만의 시작을 하자는 거야. 와, 너 지금 그 말을 하면서도 아무렇지 않지? 뭐가? 당연한 얘기 아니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결혼할 사람이면 그 정도는 생각해 줄 수 있는 거잖아. 너한테는 내가 그 집을 어떻게 모아서 샀는지, 그게 나한테 어떤 의미인지 그런 건 안 중요하니? 그냥 모르던 거 하나 생겼으니까 니네 엄마 주자고? 그게 깔끔한 거니? 그게 행복한 거야? 지수야, 왜 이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여? 이건 우리 미래를 위한 현실적인 제안이야. 네가 이렇게 나오는 거 나 솔직히 좀 실망이야. 어, 나도 그렇다. 실망스럽다. 나도 네가 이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 내가 생각할 게 좀 많다. 내가 연락할 때까지 연락하지 말아줄래? 뭘 생각해야 되는데? 엄마한테 집 주는 게 아까워서 그래? 그래서 생각한다는 거야? 아니, 이 말 듣고 보니까 생각 더 안 해도 될 것 같다. 나 이 결혼 안 할란다.
며칠 후. 네, 여보세요? 지수야, 혹시 지금 통화 괜찮니? 네, 무슨 일이세요? 우리 도훈이 말이야. 며칠째 밥도 안 먹고 말도 안 하고 그냥 방에 처박혀 있어. 내가 아무리 불러도 대꾸도 안 하고. 너랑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도훈이가 말 안 하던가요? 글쎄, 너랑 좀 싸웠다고만 그러네. 너도 그렇지. 빌라 그거 그냥 시원하게 놔주고 그냥 니들끼리 깔끔하게 시작하면 되지. 뭘 그렇게 욕심을 내서 결혼할 사람이랑 싸움까지 하고 그래. 욕심이요? 누가 욕심을 내요? 그 빌라가 어머님한테도 별거 아닌 걸로 보이세요? 그걸 왜 제가 당연하게 드려야 되는 거죠? 넌 지금 빌라가 중요하니? 도훈이가 지금 방에서 아예 불도 꺼놓고 누워만 있어. 결혼할 사람이면 이 정도라고 얘기하면 마음 쓰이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도훈이가 얘기 안 해요? 저 결혼할 사람 아니에요. 뭐? 너 그게 무슨 짓이야? 네가 그러고도 멀쩡하게 살 것 같아? 이 결혼 못하겠다고 했고 지금 어머님 전화 받으니까 그 결혼 안 하기로 한 거 백만 번 잘한 결정 같네요. 내 아들 이렇게 만들어 놓고 넌 그 잘난 빌라에서 잘 살 것 같지? 이러면 나도 너 같은 애 며느리로 못 받아들여. 상황 이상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으신데 제가 확실하게 짚어드릴게요. 댁 아들은 파혼당했고요. 저는 그 집 며느리 될 일 눈에 흙 들어와도 없을 겁니다. 너 이렇게 파혼하면 네가 앞으로 결혼 같은 거에서 행복하게 살 수나 있겠어? 네. 적어도 남의 재산에 빨대 꽂고 지 엄마한테 내 집 주면 안 되냐 소리하는 기생충이랑은 안 할 겁니다. 야, 너 그게 말이야 방구야. 어디서 이런 싸가지 없는 말을. 댁도 다행인 줄 아세요. 이대로 속아서 결혼했으면 서로 더한 꼴도 볼 뻔했으니까. 여기서 끝난 걸 다행으로 아시라고요. 며칠 후. 지수야, 나 요 며칠 밥 한 끼도 못 먹었어. 먹을 기운도 없고 죽고 싶단 생각도 했어. 지금 그게 협박이라고 해? 우리 왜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어. 우린 분명히 같이 미래를 준비했는데 너무 갑자기 일어난 일이라 숨을 못 쉬겠어. 한번 만나줄 수 있어?
밥 굶는 것도 네 자유고 기운 없는 것도 네 맘이야. 나한테 무슨 책임이라도 있는 것처럼 얘기하지 마. 나한테 왜 헛소리를 지껄여? 지수야, 진짜 미안해. 내가 다 철회할게. 반반하자고 했던 것도 리스트 보냈던 것도 다 없던 일로 할게. 결혼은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나 진짜 아무 말도 안 할게. 다 철회한다고? 어, 진심이야. 내가 잘못했어. 너한테 너무 많은 걸 바랬던 것 같아. 넌 그냥 존재만으로도 나한테 소중한 사람인데 지금은 예전보다 더 그래. 정말이야. 아, 알겠네. 그때보다 지금이 더 소중하고 다 철회할 테니까 빌라만 달란 얘기구나. 나 많이 양보했잖아. 내가 이만큼 했으면 너도 조건 다 포기하겠다고 하면서 너한테 진짜 중요한 그 한 가지는 계속 쥐고 있네? 그게 아니라. 그래서 네가 기생충인 거야, 진심으로. 기생충? 너 기생충이 어떻게 사는지 알아? 스스로는 아무것도 만들지 않아. 대신 숙주를 찾아가서 몰래 달라붙어. 겉으로는 조용히 있지만 속으로는 영양분을 쪽쪽 빨아먹지. 심지어 숙주가 자기 때문에 아파하는데도 절대 떨어지지 않아. 그게 너야, 붕따가. 지수야. 아니, 이제 난 네 숙주 아니야. 이 말인즉슨 넌 더는 붙어있을 데가 없단 뜻이야. 기생충은 결국 숙주가 떼어내면 그냥 죽어. 며칠 후. 제발 한 번만 얘기 좀 하자. 우리 도훈이 너랑 진짜 결혼하고 싶어 했어. 지금 방 안에 틀어박혀서 사람 구실을 못한다. 엄마가 옆에서 봐도 저게 사람인가 싶을 정도야. 너무 마음 아파서. 아휴, 제발, 제발 우리 아들 좀 살려줘. 아들이 죽어가면 병원에 가셔야죠. 왜 저한테 오세요? 제가 의사예요? 내가 무릎 꿇을게. 내 새끼가 망가지는데 엄마가 뭘 못하겠니? 그럼 댁 아들을 그렇게 만든 게 누군지를 먼저 돌아보셨어야죠. 나도 잘못한 거 알아. 그치만 너도, 너도 너무했잖아. 그래도 결혼 얘기까지 했던 사이인데 어떻게 그렇게까지 냉정하게 끊어내니? 저는 뭘 끄는 게 아니라 붙어있던 걸 떼어낸 것뿐이에요. 뭐? 왜 곽도훈이 기생충이 됐나 했더니 댁이 그걸 키운 숙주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댁은 진딧물이에요.
뭐, 뭐라고? 진딧물은요, 식물 줄기 하나에 붙어서 즙을 빨아먹죠. 혼자만 먹는 게 아니라 계속 새끼를 낳아서 주변도 감염시키고, 그러다 결국 식물 하나를 통째로 말라 죽게 만들거든요. 지금 내가 그렇다는 거야? 네. 도훈이가 그렇게 된 건 옆에서 즙만 빨아먹는 어머님 같은 존재가 있었기 때문이죠. 엄마라면서요. 근데 왜 도훈 씨는 남의 돈으로 사는 꿈을 꾸는 그런 이상한 사람이 됐을까요? 그게 난 그냥 우리 아들 잘 되라고. 아들 잘 되라고가 아니라 댁 잘 되고 싶어서겠죠. 얘기 끝났습니다. 이만 가보겠습니다. 기생충과 파혼한 지 이제 육 개월쯤 지났어요. 진딧물 엄마는 그 후 딸네 집에 얹혀 살다가 사위한테 쫓겨났다고 하고요. 기생충은 에스엔에스 비공개로 바꾸고 직장도 그만뒀대요. 정신적 충격이 크다면서 사람 피해 다닌다는데 제가 볼 땐 그냥 쇼에 불과하고요. 기생충과 진딧물이 빌붙으려던 빌라는 재개발이 시작돼 어마어마한 이익을 보고 팔았답니다. 제가 이십 대를 갈아 넣어서 산 빌라를 뭐 어떻게 하라고요? 어이가 없죠. 지금까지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 두 가지를 꼽으라면 바로 그 빌라를 산 일, 그리고 그 인간과 파혼한 겁니다.